안녕하십니까, 국민트럭입니다. 포터 투 슈퍼캡 골드죠. 예, 요 연식에는 골드로 나눠져죠. 십삼 년형에 십삼만 킬로미터 탔고요. 오토 차량이고 완전 무사고입니다. 요 연식에서는 요 골드 등급이 최고 등급이었죠. 옵션 제일 좋은 거, 그죠? 외판 교환 전혀 없고요. 전투 범퍼 달려있고 투톤 되어 있습니다. 왜 뭐 루프요? 루프 루프 캐리어가 정답이죠. 네, 루프 캐리어 하나 달아놓으셨고, 요 차는 백삼십삼 마력에 매연저감 장치 다 달려있는 차입니다. 전국 어디든 다니셔도 상관없어요. 비엠더블유 휠 들어가 있죠. 제원값이 비엠더블유 휠이랑 맞다 하더라고요. 그 다음 디스크하고 다 교환해 놓으셨네요. 브레이크 패드하고 다 교환해 놓으셨고, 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적재함 바닥 돼 있고요. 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고요. 하체 부식도 전혀 없습니다. 최대한 제가 좀 상세히 알려드릴게요. 배기구 장치도 이상 없고요. 아, 스페어 타이어 아깝네요, 이거. 이 연식에 이 킬로미터에 하체 이 정도 같으면은 뭐 구십 점 만점입니다, 이거는. 적재함 바닥도 우그러지고 그런 부분은 없고요. 실내 역시도 깨끗이 잘 탔어요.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. 시트가 요, 요, 요 조금 요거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. 콘솔 이상 없고요. 서랍장 이상 없고요. 뒤쪽 공간에도 깨끗이 잘 탔습니다. 예, 엔진 쪽에 누유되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. 체인 케이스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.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. 아, 요거는 에어컨 수리를 싹 해놓으셨네요. 어, 콘덴서가 새거 들어가 있네요. 그럼 저 밑에 콤프레셔도 다 교환대가 있겠다, 그죠? 요거는 제가 하체하면서 리프팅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에어컨 수리 다 돼있다 하지만 정말이 뭐합니다, 이게. 썬팅 다 돼있고요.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. 시트 요거 하나 저희가 더 뗐습니다. 아, 리모컨 키가 없구나. 리모컨 키는 빠졌습니다. 십삼만 킬로미터 탔고요.
접이식 사이드미러, 내비게이션, 운전석 에어백, 이 단 오디오에 전화기 연동되는 블루투스 다 되고요. 열선 시트, 핸들 열선 시트, 아, 미러 열선 다 되고요. 이 단 오디오에 에어컨, 내비게이션, 투 채널 블랙박스, 하이패스 룸미러. 이제 에어컨 점검하고 살 시기죠. 근데 저는 겨울철에도 에어컨을 틀어가지고 확인을 시켜드립니다. 왜냐하면 포터투 고질병이 에어컨 쪽 관련이 조금 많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무조건 차 매입할 때도 에어컨 점검을 해서 콤프가 안 붙는다 그러면은 저희는 수리값 다 빼고 수리해가 팝니다. 예, 내비게이션 정상. 아, 예, 후방 카메라가 없어요. 후방 카메라는 나중에 하나 다 하시면 될 듯 합니다. 엔진 소리 좋고요.
안녕하세요. 고정이 안 된다네.
예, 영상, 영상 좀 찍고 있습니다. 예. 자, 제가 계속 요 하체 연결해서 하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연식은 조금 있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이 하체 한번 보시면 부식 전혀 없어요. 화물차는 꼭 이렇게 하체를 보시고 구매를 해 주십시오. 스페어 타이어 뭐 지금 그대로 달려 있는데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위험, 위험하실 때 쓰시고요. 우리 타이어 다 갈아 놨고요. 야, 판스프링 둘 일곱 장짜리 작업해 놓으셨고요. 쇼바도 좋은 거 달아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판스, 아, 여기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. 배기구 라인도 파손 없고요. 반대편 역시도 일곱 장, 판스프링 일곱 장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. 쇼바. 그 다음 안전밸브 이런 부분들도 다 수리를 해 놓으셨네요. 수리를 저희가 차를 매입하면 수리를 해가 탔는 차랑요, 그냥 막 탔는 차랑 저희 보면 압니다. 뒷대고 기름 새고 그런 거 없고요. 여기 또 볼트 풀어놓은 흔적 나는 거 보니까 대오일도 갈아 놓으셨고 조인트도 괜찮고요. 네, 디피에프 상태도 괜찮고요. 오토미션 오일 새고 그런 흔적 없어요. 엔진 오일도 가신 지 얼마 안 된 듯 하고요. 아, 여기 또 미세누유 조금 checking은 될 수 있습니다. 아, 이쪽 부분들. 근데 이래 줄줄 흐를 것 같으면 저희는 수리를 하지만요, 요렇게 조금 묻어나는 것 같으면은 그냥 미세누유 설명하고 그냥 판매하고 있습니다. 예, 전륜 타이어도 많이 있고요. 앞쇼바도 다 교환해 놓으셨네요. 라지에도 누수도 없고요. 오일쿨러 깨끗하고요.
보시다시피 외부에서 나와서 수리했는 흔적 전혀 없고요. 이 차는 에어컨 쪽에 수리를 조금 해놓으셨네요. 콘덴서 다 교환해 놓으셨고 에어컨 파이프 다 교환해 놓으셨네요.
그 왜 살인자담 드라마 보셨어요?
에어컨 수리 많이 들어갔겠네요. 돈이 보니까. 꼭 우리 집 물건을 사라는 게 아니고요. 화물차 사실 때는 꼭 이렇게 하체 영상, 하체 점검 후에 구매를 해주셔야 나중에 뒷돈이 덜 들어갑니다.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.